이 신비로운 조직은 당신의 세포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포가 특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세포에 적절한 영양소를 공급하면 각각의 영양소와 단백질은 적응, 재생, 성장할 능력이 있는 복잡한 시스템과 구조로 진화합니다. 시간을 아끼지 않고 우리 몸에 투자하는 노력이 당신, 최고의 당신을 만들어드립니다. 유사나가 건강뿐만 아니라 세포 연구에 몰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난 삼십 년 이상 이러한 유사나의 집념은 올바른 영양소를 올바른 조합으로 제공하여 세포 건강을 최적화하는 제품 개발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특허받은 유사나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와 같이 당신을 당신답게 가꾸는 데 필요한 맞춤 건강 혜택을 제공하는 새로운 테크놀로지 개발을 위해 유사나 연구팀은 모든 제품의 모든 제조 과정에서 엄격한 연구와 인증, 시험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두 우리 세포에 최고만을 제공하겠다는 집념의 결과입니다. 이것이 바로 수천 명 프로 스포츠 선수와 올림픽 대표 선수들이 전 세계 그 어떤 다른 건강기능식품 브랜드보다 유사나를 신뢰하는 이유입니다. 유사나는 온 가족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성분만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유사나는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을 만들고자 하는 비전을 실천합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은 물론 우리 이웃과 지구의 건강까지 챙기고 싶은 당신과 같은 사람들로 하나 된 가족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커뮤니티에는 나눔의 손길을 내밀며 세상을 보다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세포가 정말 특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신을 당신답게 만들어주는 토대입니다. 이제 당신만의 유사나 스토리를 시작해보세요. 유사나 과학의 집념을 체험해보세요.